27번 A1, B1, 1, 그 다음 B1, C1이 2, 가로의 길이 2인 직사각형이 있는데 A1, D1의 중점 E1에 대하여, 자, E1은 중점, 그러니까 E1, D1의 길이가 1이라는 뜻이겠지, 그치? 그리고 G1, E1과 G1, F1이 같아. 자, 이 길이랑 이 길이가 서로 같아. 자, 이렇게 삼각형 그렸을 때 지금 색칠한 두 도형, 이 색칠한 두 삼각형 넓이의 합을 S1이라고 한 거지, 그치? 이 그림을 R1이라고 했고 마지막에 보면 이 넓이를 S1이라고 한다고 했으니까, 자, 이 넓이의 합이 S1이야. 자, 그리고 똑같은 방법으로 그 아래쪽에 그리는데 그 아래쪽 그림 보면 여기에 A2, B2 대 B2, C2가 1대 2, A2, B2, 그러니까 여기 이 B랑 이 B가 1대 2니까 K, 2K. 자, 이렇게 해서 계속 그려나간다는 거지, 똑같은 방법으로. 자, 그때 이와 같은 과정을 계속하여 n번째 얻은 그림 Rn에 색칠되어 있는 부분의 넓이를 SN이라 할 때 limit SN의 값을 구하시오. 그러니까 색칠되어 있는 모든 넓이를 다 더한다는 거니까 등비급수 1-r분의 S1 해주면 되지, 그치? 그래서 일단 먼저 S1부터 구할 거야. 자, 넓이부터 구할 건데, 자, 첫 번째 그림을 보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E1, D1의 길이가 1이고 D1, C1도 1이잖아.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지. 그래서 여기가 45도, 그 다음 여기도 45도야. 자, 이걸 알 수 있고, 자, 그러면 또 여기서 하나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여기 삼각형 요렇게 요렇게 두 개 보이지, 그치? 삼각형 F1, E1, D1이랑 F1, C1, B1 두 삼각형 닮음이지. 맞꼭지각 서로 같고 억각의 크기 같고, 그래서 닮음인데 닮은 비가 1대 2, E1, D1 대 B1, C1 이게 닮은 비일 거잖아. 그래서 두 삼각형의 닮은 비가 1대 2인 거야. 그럼 뭘 알 수 있냐면 지금 여기 이 높이 있지, 그치? 자, 각각의 높이의 비도 1대 2가 되겠지. 근데 이 전체 길이가 1이니까 각각이 여기가 3분의 1, 이만큼이 3분의 2지. 그러니까 여기 그림을 다시 그려보면 여기 이렇게 평행선을 그리고 나면 요만큼의 길이, 이 길이가 3분의 2가 된다는 거야. 근데 얘도 지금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이 부분도 3분의 2가 되겠지, 그치? 자, 요렇게 그릴 수 있어. 이렇게 하면 첫 번째 여기 색칠된 삼각형 넓이는 구할 수 있지. 2분의 1 곱하기 밑변 D1C1 1 곱하기 방금 구한 높이 3분의 2. 그래서 이 부분은 넓이가 3분의 1이야.
자, 그 다음 이제 나머지 하나 삼각형 E1, G1, F1. 자, 이 삼각형 넓이를 구할 건데, 자, 여기 잘 보면 45도, 45도 보이지, 그치? 그리고 여기에 B1과 E1을 이렇게 이어봐봐. 그럼 이것도 밑변 1, 높이 1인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어서 이 각의 크기도 45도가 되는 거야. 그러면 각 B1, E1, C1 여기가 90도가 되겠지. 여기 자, 이 삼각형이 직각 삼각형이 된 거야. 그리고 B1, E1의 길이는 알잖아. 얘가 루트 2지, 1대1대 루트 2, 루트 2지, 그치? 그러면 여기에 E1, F1 이 길이만 알면 삼각형 B1, E1, F1의 넓이를 구할 수 있잖아. 그거의 반이 G1, E1, F1 우리가 구하려는 그 넓이가 되지. 왜냐하면 여기 다시 보면 이게 지금 직각삼각형이잖아. 그리고 이 G1, E1과 G1, F1이 똑같지. 그러면 G1은 지금 외심이 돼서 B1, G1까지 다 똑같아지잖아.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할 거냐면 삼각형 E1, B1, F1의 넓이를 구해서 그거 2분의 1 곱해주면 이 넓이가 될 거니까 이런 식으로 구할 거야. 그럼 E1, B1, F1에서 E1, B1의 길이 알았으니까 E1, F1만 구하면 되는 거야. 자, 요 길이만 구하면 되는 거야. 자, 근데 이거는 아까 우리 뭐 했었냐면 이 두 삼각형 닮음이고 닮은 비가 1대 2라고 했지. 그러면은 이 길이는 E1, C1 이 길이의 3분의 1일 거잖아. 근데 E1, C1이 루트 2지, 그치? 그래서 루트 2의 3분의 1, 3분의 루트 2가 되는 거야. 그러면 우리가 필요한 삼각형 E1, B1, F1 2분의 1 곱하기 루트 2 곱하기 3분의 루트 2 거기에 2분의 1을 곱해주면 되겠지. 그러면 약분하고 나면 6분의 1이 된단 말이야. 그러면 S1은 두 넓이 더해서 3분의 1 더하기 6분의 1, 6분의 3이지. 그래서 2분의 1이야. 자, 그 다음 공비 한번 구해보자. 공비는 두 번째 그림에서 구해보자. 자, 여기에 K, 2K 아까 그 비율 1대 2라는 거에서 K, 2K 써뒀지, 그치? 자, 그러면 여기서 뭘 알 수 있냐면 여기 삼각형 B1, B2, A2 보이지? 이 삼각형이랑 삼각형 B1, C1, D1 이 두 삼각형 닮음이지. 자, 큰 삼각형 가로가 2, 세로가 1이었어. 가로 세로의 비가 2대 1이야. 그러면 B1, B2 대 G1, B2 이게 2대 1인 거잖아. 그래서 여기 B1, B2의 길이가 2K가 되는 거야.
자, 그러면 이번에는 여기 C1, C2 요것만 알면은 다 되겠다, 그치? 그럼 다 더해서 이 B1, C1의 길이 2와 같다 해주면 K가 나올 거잖아. K를 왜 구하고 있냐면 우리 지금 공비 구하고 싶은 거지, 그치? 자, 공비를 구하려면 닮은 비를 알아야 되잖아. 그래서 큰 사각형의 세로의 길이, 자, 1인 거 알고 있었지, 그치? 그리고 지금 작게 그리고 있는, 두 번째 그리고 있는 이 도형의 세로의 길이 K잖아. 그러면 이 닮은 비가 K 대 1이지, 그치? 그러면은 이거는 닮은 비고 우린 넓이 할 거니까 넓이의 비 구해야 되는데 넓이의 비는 K제곱 대 1이 될 거잖아. 그러면 우리가 구하려는 공비가 1분의 K제곱, K제곱이 될 거잖아, 그치? 자, 공비 1분의 K제곱인 거 알지, 그치? 1의 제곱분의 K제곱. 그래서 공비가 K제곱이 되는 거야. 그럼 K만 구하면 되는 건데 이제 C2, C1의 길이만 알면 돼. 근데 이 각이 45도라는 거 알고 있잖아, 그치? 자, 이 각이 45도인데 C2, D2의 길이가 K였어. 그럼 C1, C2도 K일 거잖아, 그치? 그래서 2K, 2K, K를 더해서 2와 같다. 즉 5K가 2와 같다 해주면 K가 5분의 2인 거야. 그럼 우리가 구하려는 공비 R은 K제곱이었으니까 25분의 4지. 그러면 위로 다시 올라가서 우리가 구해야 될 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SN, 즉 1-R분의 S1이잖아. 자, 1-R, 1- 공비 R이 25분의 4. 그리고 S1 아까 구해뒀던 거 2분의 1. 자, 이거 계산해주면 25분의 21분의 2분의 1이지. 그러면 42분의 25가 되겠지.